자, 안녕하세요 음바TV 여러분, 음바화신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해드릴 영상은 영웅 진흙주먹에 대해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꿀팁은 상위권 로그에서 분석했던 쿨기 운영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나스리아 성채 영웅 진흙주먹 단일 딜인데 사실상 딜을 언제 몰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숙련자분들은 아마 알고 계실 거고요. 초보자분들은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국내 상위권 로그 중에서 보시면 진흙주먹은 특이하게도 이 네 가지의 기둥에서 한 기둥에 박으면 본인이 받는 증가 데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진흙주먹이 그 기둥을 박았을 때 쿨기를 모으는 게 정답인데, 처음에는 그 기둥을 박기까지의 시간이 램드 시작하고 대략 1분 정도 지나야지 그 쿨기 모으는 타이밍이 옵니다. 보통 블러드도 요즘은 그냥 1기둥 블러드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 기둥을 박을 때 올릴 텐데, 그러면 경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딜을 하시다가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성약기술 같은 거, 강령군주의 경우는 처음에 시작할 때 던져 놓으시면 나중에 기둥 박았을 때 다시 돌아옵니다. 근데 키리안이나 혹은 나이트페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 쓰시면 안 되겠죠. 왜냐면 공허의 형상을 처음에 키지 않을 거기 때문에, 공허의 형상을 처음에 키게 되면 첫 번째 기둥 때 공허의 형상 쿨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때 폭딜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 보시게 되면 첫 번째 기둥을 이제 박기 직전 한 50초 정도에 이 공대는 블러드를 켰어요. 그래서 이분도 공허방출을 키고 마주랑 장신구를 킨 다음에 뭐 페이소자도 키고 이제 공허의 화살을 날리면서 진흙주먹을 딜을 하시다가 기둥에 박고 나서도 이어서 딜을 하셨는데, 아시다시피 블러드를 키고 저희가 마주를 킨 다음에 공허 형상에 들어가서 딜을 하게 되면 실제로 저희가 형상을 유지하는 시간이 이분은 보시게 되면 51초, 2초 정도에서 형상을 대략적으로 한 30초 정도 유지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시간 안에 공화를 많이 날렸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공허의 형상을 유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평균적으로 이 정도 시간을 유지를 다 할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공허의 형상을 쓰기 전에 경류를 쓰고 공허의 형상이 풀리면 경류가 한 번 더 돌아오는 그런 쿨타임이 딱 맞춰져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딜하는 시간이 30초 정도라고 한다면 블러드 때, 그러면 진흙주먹이 기둥에 박은 후에 그 증댐을 받는 시간은 30초가 되지 않아요. 보통은 대략적으로 한 10초 정도 그 유지 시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8초였나 10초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30초가 안 되기 때문에 이 공허 형상을 좀 미리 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블러드를 받지 않더라도 대략적으로 진흙주먹이 한 59초 정도의 기둥에 박으니까 공허 형상을 마주 키고 아마 한 20초 정도는 유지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named timetable에서 한 52초 뭐 이 정도의 공허 형상 키시고 마주 키시고 뭐 하셔가지고 딜을 하시다가 조금 나중에 기둥 박은 후에 뭐 빨리 끊기건 아니면 기둥 박은 후에도 조금 남아있던 그건 상관이 없어요. 왜 이렇게 하냐면 두 번째 기둥에 네임드가 박을 때 그때도 조금 빨리 공허 형상이 돌아올 거예요. 근데 세 번째 기둥에 칼같이 쓰려면 두 번째 공허의 형상도 돌아오는 대로 웬만하면 쓰실 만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네임드한테 나중에 세 번째 기둥 때 또 공허 형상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기둥에 박는 phase는 보통 1분에 한 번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120초 정도 좀 넘어서 공허 형상을 키고 아마 딜을 한 거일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기둥 박은 다음에 뭐 좀 증대를 받는 그 시간이 조금 짧으니까 공허의 형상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보다 공허 형상은 마주를 받지 않아도 뭐 대략적으로 한 예를 들어서 무빙을 좀 많이 하는 구간에서는 뭐 한 12초 정도 되겠지만, 이분도 보시면 124초, 5초에서 공허 형상을 마주 키지 않고 대략적으로 148초까지 유지를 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23초 정도 유지를 한 거니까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공허 형상은 굉장히 좀 빨리 들어간다. 한 10초 정도 기둥에 박기 전에 네임드가 들어간다. 두 번째 거는 기둥에 박기 한 5초 전? 아마 그 정도일 건데 한 5초 전에 들어간다. 세 번째 공허의 형상이 돌아왔을 때는 물론 페이소자를 굉장히 빨리빨리 계속 쓰셔야 되고 쿨을 줄이려면 돌아오는 대로 공허의 형상은 세 번째 기둥에 아마 바로 칼같이 키시면 될 거다. 네 번째 기둥은 살짝 쿨이 밀릴 수도 있는데 요즘은 네 번째 기둥까지 안 보고 잡는 공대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시는 공대에 따라서 아마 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트 페이신 분들은 이렇게 딜을 하시면 되는데 그 외에는 딱히 없어요. 그 외에는 딱히 없고 뭐 사슬 대상자가 걸려가지고 끌려간다 그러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즉시 딜 스킬 있잖아요. 뭐 고통이라든지 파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혹은 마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강령군주의 경우에는 성약 스킬이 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이제 즉시 내가 시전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데 그런 스킬을 아껴놨다가 혹은 공짜 정분도 있죠. 아껴놨다가 사슬 대상에 걸렸을 때 끌려가서 나올 때 그 스킬을 쓰시면서 나오시면 딜 로스가 좀 덜하니까 요것도 한번 광기를 조절해가지고 최대한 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령군주의 경우에는요, 보통은 첫 번째 기둥 때 내 쿨기를 쓰는 건 맞아요. 근데 두 번째 기둥 때는 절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두 번째 기둥 때 딱 끝나고 나서 쿨기가 돌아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낭비하기가 너무 싫어요. 그쵸?
근데 세 번째 기둥을 보고 네 번째 기둥까지 못 볼 수 있는 딜이라면 사실상 여러분들 쿨기는 세 번째 기둥 때 몰 수 있도록 아껴 놓으셔야 됩니다. 절대로 그 중간에 그냥 쓰시면 안 돼요. 왜냐면 세 번째 기둥 때도 그러면 안 돌아와요. 강령군주분들은 어쨌든 첫 번째 기둥 그리고 세 번째 기둥 때 내 공허의 형상과 그다음 마주 혹은 뭐 장신구 쿨 이런 걸 좀 몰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뭐 막이나 이런 것도 있겠죠. 나이트페이 분들은 쿨기를 조금씩 앞당겨서 쓰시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기둥까지는 쿨을 확실하게 공허 형상을 돌릴 수 있게 네임드가 기둥을 박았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딜이 많이 오르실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암사가 진흙주먹에서는 꽤나 단일딜을 많이 강력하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그냥 무빙 딜을 좀 할 수 있게 광기 운용을 조금 잘 해라. 파역이나 고통 리필이나 아니면 뭐 공짜 공허의 화살이나 아니면 정신분열이나 이런 거 아껴둬가지고 사슬 대상자가 돼서 끌려갔을 때 나오면서 쓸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다음은 돌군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빠이염. 빠이염.